안녕하세요, 아산토기입니다. 자, 오늘은 아산토기 블랙토분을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세트 판매가 아닌 낱개 판매를 할 거고요. 3만원 이상 고객한테는 저희가 이렇게 보이시는 요거 지름이 14cm 거든요. 요 애들을 하나씩을 드릴 거고요. 랜덤으로 발송을 해 드릴 거고요. 5만원 이상 구매하시는 고객님들은 저희가 요거를 두 개씩을 드리겠습니다. 색깔, 그 다음에 이렇게 물결 들어가 있는 애, 안 들어가 있는 애, 요것도 5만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은 저희가 색깔하고 요 디자인 랜덤 발송 해 드릴 거예요. 두 개고요. 저희는 5만원 이상부터가 택배비 무료이니까 5만원부터는 사은품도 두 개 받으시고요. 택배비까지 무료인 제품입니다. 요렇게 오늘은 요렇게 제라늄 전용 토분 일자인 통병인 애들도 있고요. 디자인이 또 저희가 토분하면 생각나는 그 디자인이지요. 그냥 토분의 형태 디자인들도 있고, 또 요렇게 야생화를 식재할 수 있는 야생화분, 넓은 야생화 화분도 있고요. 또 이렇게 이건 저희가 예전에 난분으로 만들었었던 그 난분 중에서 가장 큰 사이즈, 지름이 18.5에 높이가 12.5짜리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블랙 토분은 일반 토분하고 뭐가 틀리냐 하면 이렇게 보시면 물마름이 좀 틀리거든요. 이렇게 지금 예전에 저희가 많이 팔았었던 요 칼라 토분하고 요 블랙 토분하고 온도가 같아요. 지금 얘도 1150도고요. 이 칼라 토분도 1150도. 그런데 요거는 950도지요. 뭐 제가 물을 뿌려 봤을 적에 그 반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물마름이 이렇게 물을 동일하게 지금 저희가 뿌리고 있지요. 물 많이 뿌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물 말라가는 거를 한번 보세요. 이런 식으로 너무 깜빡깜빡 거린다. 이렇게 950도에서 나오는 거의 다 말랐거든요. 그런데 1150도에서 나오는 애들은 이제 지금 말러 들어가죠. 그렇죠? 온도가 높아도 저희가 뭐 유약 처리라든지 그런 걸 안 해놨기 때문에 일부 이렇게 물을 흡수를 하는 거고요. 이 칼라 토분은 유약이 아닌 그 안료라는 그 제품을 저희가 채색을 한 거기 때문에 얘 역시도 광이 안 나죠. 그러면서 얘도 일부 토분의 역할을 같이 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렇죠. 얘랑 얘랑 같은 틀에서 나왔는데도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가 많이 차이 나죠. 제 손하고 비교를 해드려 보면 이렇게 대략 한 7, 8mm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리고 넓이도 이렇게 보시면 이 정도 이렇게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수축을 많이 해서 물마름은 조금 더디죠. 그러니까 요 블랙토분이나 칼라토분 같은 경우는 나는 지금 토분처럼 그렇게 지금 물마름이나 통기성이 좋은 이런 화분을 쓰고 싶은데 지금 이끼나 백화 현상 많이 일어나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블랙 토분이나 이런 칼라 토분을 이용해 주시면 이끼나 백화 현상은 일어나도 좀 자연스럽게 일어나거든요. 걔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런 식으로 얘가 지금 블랙 토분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식재를 하면 백화 현상이 막 너무 많이 일어나지도 않고 요 정도의 상태. 그리고 이끼 끼는 것도 보시면 거의 안 끼지요. 요런 식으로. 얘는 지금 바위솔을 심어 놓은 거죠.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백화 현상이 일어나도 그 빨간 토분에 일어나는 걔네들하고는 지금 느낌이 지금 사뭇 다르죠. 그렇죠? 요런 식으로 백화 현상이 일어나도 요런 느낌. 요렇게 지금 지저분한 느낌은 별로 안 들죠. 네, 온도 자체가 거의 한 200도 정도로 더 떼놨기 때문에 물마름이나 통기성은 조금 떨어져도 이런 백화 현상이나 이끼 끼는 거는 상당히 적게 일어나는 제품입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잘 안 보이나? 제가 지금 밤에 영상을 찍어서 잘 안 보이는데 일어나도 이렇게 일어나거든요. 이런 식으로 식물을 식재했을 적에 이런 느낌, 이런 느낌입니다. 자, 판매 영상을 한번 올려볼게요. 주문번호 024번이고요. 지름이 10.5에 높이가 12cm, 판매가는 4,000원입니다. 컵하고 한번 비교를 해드려 보면 컵이 이렇게 컵보다는 상당히 크죠. 이렇게 컵을 넣었을 적에 쏙 들어가는 요 정도의 사이즈. 일자 통병에 다리가 4개가, 다리가 길게 붙어 있거든요. 얘가 다리가 대략 한 2.2cm 정도 되니까 제 손가락 한 마디보다도 더 크지요. 이렇게. 그렇죠. 살짝 더 나와 있죠. 자, 요 주문번호 024번 일자 통병에 다리가 달려 있는 애고요. 지름이 10.5에 높이 12cm, 판매가 4,000원인 제품이었습니다. 한 사이즈 커져 있는 025번 동일한 디자인이고요. 지름이 12cm에 높이가 14cm, 판매가는 7,000원인 제품입니다. 이렇게 동일한 디자인이죠. 얘도 한번 컵하고 한번 제가 나란히 놓으면 이런 식으로 컵보다는 상당히 크죠. 높이가 거의 컵 2배 되죠. 컵이 7에 7cm거든요. 그러니까 얘 14cm니까 2배인 높이. 이렇게 컵을 놨을 적에 이런 느낌.
주문번호 025번이고요. 앞에 꼭 0까지 다 넣어주셔야 됩니다. 025번 실린더 형태고요. 지름이 12cm에 높이가 14cm, 판매가는 7,000원인 제품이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번은 026번 동일한 디자인이고요. 얘는 지름이 15cm에 높이가 18cm, 판매가는 9,000원인 제품. 얘는 뭐 제 손하고 비교를 해도 제 손이 거의 꽉 찰 정도고요. 높이는 18cm니까 제 거의 한 뼘 정도 되죠. 이렇게 컵을 넣었을 적에 컵이 조금 하체요. 이렇게 이런 식의 026번이고요. 판매가는 9,000원인 제품, 지름이 15cm에 높이가 18cm. 저희 아산토기는 3만원부터 택배가 가능하고요. 3만원 맞춰주시면 이렇게 지름 14cm에 높이 9cm짜리 요 칼라 토분을 랜덤으로 하나씩 드릴 거고요. 5만원 이상부터는 택배비 무료이고 랜덤으로 요 색깔 상관없이 저희가 두 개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친구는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토분의 그 형태죠. 주문번호 018번이고요. 기본형 토분 지름 9.5에 높이 9.5, 판매가 3,000원인 제품이고요. 얘도 한번 컵하고 비교를 해드려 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컵 요만하고요. 컵보단 살짝 크지요. 컵이 7에 7cm, 얘는 9.5에 9.5cm니까요. 주문번호 018, 지름 9.5에 높이 9.5, 판매가 3,000원인 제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주문번호 019번이고요. 지름이 11cm에 높이 10.5, 판매가 3,500원인 제품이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토분의 디자인이죠. 이렇게 통풍구멍도 잘 되어 있습니다. 019번 지름 11cm에 높이 10.5, 판매가 3,500원인 제품. 한 사이즈 커져 있는 020번이고요. 동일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토분의 디자인이죠. 그렇죠? 지름이 13cm에 높이가 11.5, 판매가 4,500원인 제품이고요. 얘도 컵하고 비교를 해드려 보면 뭐 이제 컵보다는 상당히 커져 있는 제품이겠지요. 이렇게 020번이었습니다. 021번 지름이 14cm에 높이가 14.5, 판매가 5,500원인 제품. 얘도 한번 보여드려 봐야 되겠다. 이렇게 거의 컵 높이 2배 정도 되지요. 디자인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토분의 디자인이고요. 배수구멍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문번호 021번 지름 14cm에 높이 14.5, 개당 단가 5,500원인 제품이었습니다. 자, 이제 디자인이 틀려져 있는 090번이고요. 요거는 오늘 저희 남분이었었던 거 알고 계시죠? 이렇게 얘 역시도 다리가 4개가 달려 있죠. 이렇게 얘는 지름이 18.5에 높이가 12.5, 판매가는 9,000원이고요. 디자인은 이렇게 깔끔한 스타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문번호 090번 민문이고요. 지름이 18.5에 높이 12.5, 판매가 9,000원인 제품. 이제 사이즈하고 다 같은데 뭐만 틀리냐? 얘는 이렇게 물결이 들어가 있는 친구죠. 이런 식으로 물결이 자연스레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지름 동일하게 18.5고요. 높이도 동일하게 12.5, 판매가도 동일한 제품. 얘는 물결이 들어가 있는 083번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제품. 얘는 자로 해야 되겠다. 너무 커가지고. 이런 식의. 얘는 바위솔이나 뭐 이런 야생화 식재하기에 딱 좋게끔 저희가 만들어 놓은 제품이죠. 이 밑에 보시면 작은 철사고리도 두 개 되어 있고요. 얘는 무려 지름이 30, 높이가 이렇게 보시면 높이가 대략 한 12.5 정도 나오는 제품이고요. 주문번호는 5번입니다. 야생화 화분이고요. 지름이 30cm에 높이가 12.5, 판매가 18,000원인 제품. 이런 식으로. 얘가 다리가 얼마나 냐면, 다리가 저희가 그냥 길게 제가 빼놨거든요. 다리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3.2 정도 나오네요. 다리 길이가 3.2cm. 이야, 이거 <laughs> 다리 길이 3.2cm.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깔끔한 디자인. 다리는 4개가 달려 있지요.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완성도가 좀 좋지요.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 컵을 한번 놔보면 컵이 이렇게 생겨 있죠. 컵이 뭐 구멍 많았다. 얘는 이렇게 판매가 18,000원인 5번이었습니다. 지름 30cm에 높이가 12.5cm죠. 자, 동일한 디자인 야생화 소고요. 원래 중짜리가 있는데 지금 그건 저희가 재고가 없기 때문에 판매 영상은 못 올리고 있습니다.
주문번호 5번 얘 동일하고요. 얘는 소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주문하실 적에 5번 소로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방금 영상에 나왔었던 애는 5번 대로 꼭 이렇게 주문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그렇죠? 5번 대로 하면 이렇게 지름이 30에 높이가 12.5cm 짜리 18,000원짜리 제품이 가는 거고요. 5번 소로 주문을 해주시면 지름이 19cm에 높이가 7.5, 판매가는 7,000원인 제품, 동일한 디자인이거든요. 동일한 디자인에 이렇게 다리까지 돼 있죠. 얘는 은전돌이네요. 이렇게. 자, 요거는 저희가 뭐 다른 유약을 갖다가 채색을 한 게 아니고 연기로 저희가 색깔을 입혔다고 제가 영상에 몇 번 이렇게 올렸었었죠. 이거는 옛날 그 시루를 만들었을 때, 질시루를 만들었을 때 그 사용하는 기법을 그대로 사용을 해서 가마에서 연기로 색깔을 입혔기 때문에 색깔은 다소 차이는 조금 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색깔이 살짝 차이가 나죠? 네. 이건 저희가 채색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색깔은 다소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이건 자연스레 연기로 색깔을 입히는 거기 때문에 전통 방식 그대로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어떤 용도로 많이 쓰이냐 하면 한옥 보면 그 기와 있잖아요. 지붕에 올리는 기와나 아니면 담장에 쓰이는 그 벽돌 같은 거 할 때 그 기법을 사용을 하고 있어 가지고, 한옥 지붕도 이렇게 보시면 색깔이 어두운 애도 있고 얘처럼 이렇게 살짝살짝 은빛이 나는 애들도 있잖아요. 네, 그렇게 연기로 색깔을 입히고 있기 때문에 색깔은 다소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3만원 이상부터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부터는 랜덤 발송 저희가 14cm 짜리 지름 요 두 개 드릴 거고요. 택배비는 무료이고요. 3만원부터는 랜덤 발송 하나를 드릴 거예요. 사은품은 하나만 드리고 택배비는 부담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원래는 제품을 지금 많이 생산을 해서 전 제품 다 출시를 해야 되는데 지금 하는 일이 많아 가지고 저희 영상 보면 하는 일 겁나게 많죠. 네. 우리는 놀아도 바쁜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있는 제품에 한해서 블랙토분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